드디어 먹는 나시 짬뽕. 제대로 나온다. 오늘은 체크아웃 하는 날입니다. 너무 평화롭고 좋네요. 근데 여기 방음이 안 돼. 옆방 장난 아니에요. 옆방에 진짜 밤새 진짜. 예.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 조식은 햄버거 시켰습니다. 메롱메롱 햄버거. 음, 맛있겠다.
어? 이것도 아사히. 아, 거기에 그 Thank you.
아, mixed berry요. 맛있겠다. 조식 quality 진짜 좋은 것 같아. 바우처를 먼저 받아야 됩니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드디어 먹는 나시 짬뽕. 냠냠? 아니, 나 더 먹을 거야. 맛있어? 맛있어?
He has not. In fact, his presence.
Got class, Yeah.
귀여워.
But even, even in like, so we're not in a resort, that's what I mean.
음. 너무 맛있어. 뭐, 봐. 야, 인중 땀 봐봐.
너무 힘들다. 두 시간 만에 도착.
어떻게 줘?
있으면 드려.
어, 하나 있어.
어. 요런 느낌입니다. 바닥 너무 귀엽다. 과연. 와! 이쁘네! 오. 와. 완전 벌레 많다 그래서 조금 기대를 버렸는데 생각보다 깔끔해요. 이거 봤어? 로맨틱. 근데 여기 천장이 뚫림. 오, 다 좋은데 너무 지침. 근데 여기 공간 너무 예쁘게 생긴 것 같아요. 생각보다 깔끔? 좋겠다. 이거 받는 사람들은. 여기서 회사 선물 보는 사람밖에 없을 거야, 여기. 어, 이거 코-, 생코코넛을 올려준다. 웨이퍼도. 맛있겠다. 네. 맛있겠다. 진짜 여기가 제일 트래픽 잼 제일 심하지 않아? 짱구 있다가 보니까? 사람들 다 여기 있네.
아니? 귀여워. 비 온다. 여튼 여기 별점 삼 점 오. 맛있었다. 이 아니라 뭐지? 와롱시암. 너무 배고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음.
That I'm thinking of is down here.
완전 고급스러운 가게네. 너무 이쁜 bottle이야. 주스랑 커피 같은 걸 이렇게 이렇게 파네요. 아, 더워. 와, 이거 뭐야. 비가 <laughs> 아무것도 없어. 공포영화인데? 야, 한 이거를 오 킬로미터를 타고 지금 비 맞고 왔어. 아, 미치겠다. 와, 씨, 무서운데? 와. 와. 아까는 낭만적이었는데 지금 미쳤어. 이게 맞지? 아, 이거 꺼야겠다, 후레쉬를. 야외예요. 화장실이. 이거 꽂아줘. 안 돼.
이거 꼬치기 이렇게 해서.
뭔가 시골집 온 것 같지 않아? 시골 냄새? 와, 이, 이 빗소리. 와, 커튼을 쳐주고 가셨네. 목소리마저 발리스러워. 근데 발리 감성은 하루면 될 것 같아요. 반딧불이도 보인다 그래가지고 기대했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 시검스발. 뭐 이 공주, 공주님 캐노피를 어디서 해보겠어.
지금 그렇지 않지.
<laughs> 일 박만 하길 잘했죠. 커피 매니저. <laughs> 뭐야 이게. 커피 매니저. 오도방 정도 다 튄다.
Enjoy meal.
미쳤나봐.
It's a it's a common here.
귀여워. 아, 진짜.
It's a common. Yeah, but not not will be dangerous because he's scared of us and he didn't bite as well.
아. 아.
So it will be safe.
He didn't buy.
He didn't bite at all.
아, 오케이. 아, 귀여워. 어머, 오, 신기해.
<laughs>
와, 이게 뭐지?
우붓 두 번째 숙소. 뭐 민트 이런 거 아니야?
뭘까? 이거 엄청 맛있다. 이거 먹어본 맛인가?
맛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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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지 모르겠어.
민트, 민트, 미- 애플 민트야.
아.
파이랑. 어. 얘는 무늬가 없네. 근데 약간 독 있게 생기지 않았어? 매끈해. 매끈. 매끈. 수영장 구경하고 그래 보자. 카메라 매니저. 와, 이거 이거 봐. 엄청 달팽이 보여? 그렇겠지. 원래 이거 머리에 잘. 아, 뜨거. <laughs> 아, 코 불다. 아, 여기, 여기도 이렇게 눕는 거 있잖아. 어, 여기도 수영장 있는데? 와, 시원해. 아, 저기가 뭔가 우리 숙소 같아요. 떨어지게 이거. 오케이. 너무 이뻐요. 나비 달렸어요. 가게는 여기. 이뻐. 어, 엄마인가? 안녕? 안녕? <laughs> 맛집이라서 와봤어요. 대박, 엄청 유명한 데는 아니고 로컬 맛집 막 이런 거? 커피는 이건 옆에 있는 가게에서 갖다 주는 것 같고 면 선택하는 것도 있는 거 좀 특이하고 이게 직접 만든다고 그러더라고요.
맛있는 거 나왔습니다. 이거는 완탕, 만두, 김, 고추, 마늘, 시금치면. 음, 어, 한국 맛이 나는데? 뭔진 모르겠는데 마늘 같고. 별 다섯 개, 진짜 강추. 별 다섯 개 포스팅하면은 이거 주신다 그래가지고 받았습니다. 여기 강추. 아, 또, 어, 망고스틴 있는데? 나 망고스틴 먹을래. 마사지 받고 바로 앞에 있는 요 주스 가게 왔습니다. 음, 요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붓의 마지막 밤. 근데 아니 이게 삼십만 원 넘는 호텔 왜 예약해놓고 안 들어감? 와, 결혼식인가? 어, 아, 이렇게 샤워하는 데가 이렇게 있구나. 그리고 여기는 야외예요. 와우. 침착맨 틀어놨음. 여기서 방이고 이렇게 내려오면 뭐 커피포트랑 라디에이터도 있고 먹을 수 있는데 소파도 너무 편하니까 바로 옆에 풀장, 티비, 오두방정. 어. 어, 여기 반딧불이 이게 뭐 반짝거리는 것들이 다 반딧불이에요. 예, 여기.
Good morning입니다. 알겠다. 저기가 조식 먹는 데잖아. 여기가 일반 룸인데 쭉 일반 빌라들이 있어요. 이렇게 일반 룸에서 바로 나오면 여기가 이제 수영장. 바로 수영장이어가지고 굳이 풀빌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하, 요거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아, 집어 던지셨는데?
오.
조식 너무 이쁘게 나온다. 고추장 아니야? 쌈장?
그
이거 내가 먹을래.
따로 나와서.
응, 저기 그냥 주워 먹으면 편한 거 같아.
어, 불쌍해.
<laughs> 으아! 개구리탕! 아, 멀리 던져. 와우. 사시게요? 바다에 앉아. 때문에 감성 있어지는 귀여워라. 너무 귀엽죠?